꺼졌을 수도 있어요, 철권.
큰 거네.
음.
활활 타겠어.
아,
그럼 갑시다.
일단 리턴하고 해보죠.
오만한 기성세대의 성벽을
나도
저는 스팀 항상
허물러.
스팀 무조건 와.
꺼요.
아, 그렇구나.
풀 꺼지면 뭐.
근데 스팀 얼마나 그래, 그래.
그냥 한번 한번 다시 해보는 거죠 뭐.
그래. 그러는 거지 뭐. 괜찮아지면 됐지 뭐.
아이고, 느긋하게 하면 안 되겠다. 아이고.
아, 나도 빡세게 돌리겠습니다. 우리 팀한테 맡기긴 해야 돼.
둔두루루, 둔두루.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도피적으로. 이게 맞다.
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
아야.
근데 근데 딜러진이 그렇게 잘하는 딜러진은 아닌 것 같아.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그렇게 막 잘 찌르진 않거든? 중앙 시내가? 나이스.
여세를 몰아 다음 타워도 파괴하죠.
이제 뒤에 있고. 음, 이게 맞는다고? 아씨.
저 견제,
이러면 아, 나이스. 아니? 나이스 고?
아이, 잘못 눌렀어.
아까비 그러면.
아,
아, 빼야 돼요 그냥. 새로 공 나왔어.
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
벨저 들어왔다.
아, 이거 뭐야. 빈판이 계속 여기 어, 이상한 데 있는데 맞네 이게.
그냥 둬. 괜히 가서 태워버릴라.
포탑을 죽었네.
빼야 돼요. 한테 졌어. 한테 졌어! 빼야 돼!
땡 있는데 나?
아군의 희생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안 보이더라.
누가?
그렇지.
뭐?
어? 이번 주, 음,
어디 할 거야?
아군 타워 앞 적들을
뭐 있어?
중앙해 말어.
불태울까?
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중앙해 말어 이거.
아니, 안 했는데? 아니, 아니, 일단 케이티엑스는 예약해놨지. 에스알티는 안 해놨는데?
나이스.
둘 했는데
왜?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금방 가는데? 다음 주던데?
미아 미아 조심 미아 조심.
뭐야, 이거?
미아 조심. 아니?
캐럴?
여기 캐럴 있어요?
뒤에 먼저 항상 뒤 항상 뒤 먼저.
캐럴 위치 위험하긴 해요, 근데.
항상 뒤 먼저.
그래, 저부터 잡았어.
탱거 다 컷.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탱거 다 컷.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음, 티엔 진입 좋았다.
나이스.
캐럴 안쪽에 있네.
난 도대체 몇 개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야?
아 이거 이거 뭐 미아가 맞다고 이거를?
네 개.
나이스.
잠시만, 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왼쪽에 그레타, 왼쪽 그레타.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네, 다 오케이. 여기 조심하세요. 혹시 몰라요.
아 벨, 뭐, 벨 어디서 온 거야 이거?
하나, 둘, 셋. 캐럴, 이거 세 명 다운. 원딜 세 명 다운.
나이스.
여기 다 안 보이긴 해요.
그래서 안 보이긴 해요. 오른쪽, 오른쪽.
일로 오겠다.
저기 보고 있잖아.
나인 쪽으로, 나인 쪽으로.
왼쪽, 오른쪽, 오른쪽 있어서 여기.
몇 캐럴? 흰 캐럴? 나 뒤, 뒤 조심할게.
왔다, 왔다. 왔어요, 왔어요.
어차피 저건 도망갈 거고. 못 봐, 저거.
저 좀 뺄게요 그냥.
아군 타워 앞 적들을
네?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불태울까? 태울 게 줄었어.
에바 다운, 상대 에바 다운.
여기?
한 번, 한 번 붙여놨, 상대 에바.
나이스.
태울 게 줄었.
뭔 씨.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뭐야, 이건?
플로.
포타루냐?
음. 말랑말랑하네.
미안 보인다. 미안 잡았네.
뺐다. 클리브, 어, 나이스. 잘 끊었다.
이야.
야, 여기, 야, 여기, 야, 여기.
미안 보는 중, 미안 보는 중. 빼, 형. 쟤 빼 없어?
아, 여기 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내릴게, 내릴게. 어, 나이스. 잘 끊었다. 그랬다, 있었다. 그랬다, 그랬다. 여기 지금.
따라와, 뒤따라와, 뒤따라와.
네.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천천히 볼게.
조심. 오케이.
천천히 내려, 천천히 내려도 돼.
트루퍼 가져갈까?
그래, 다 왔는?
아, cancel, cancel, cancel.
나이스.
오, 엄마야.
태울 게 줄었어.
어, 어, 아스, 어, 어, 없긴 했는데.
나이스.
새끼야, 너, 새끼야, 너도 그렇다 했었다고, 씨발.
아이고, 나,
뻔하지.
아, 그럼 신경 쓸게, 그냥.
알아놨어. 그냥 가. 그냥 저거 먹어버려.
다행히 적 타워만 지켜.
네.
애들 안 왔어, 애들 안 왔어. 옆으로 돌 것 같아.
뒤쪽 빠져.
뒤쪽 빠져, 뒤쪽 빠져야 될 거야.
어, 너 뒤쪽 빠져, 템. 어, 뒤- 어, 내 이쪽 볼게, 그냥.
어.
이거 한번 잡을게요.
알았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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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여기 캐럴 잡았어요.
막으러 갈까?
아이고, 좋아.
기회가 왔습니다.
막으러 가자, 막으러 가자. 막으러 가자.
제가 선두에 서도록 하죠.
어, 그랬다, 정말.
까비. 발경이, 아, 진각이 없었다.
까비? 물었을 텐데, 맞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쟤네 아마 미아키를 그레타라 탱커 못 녹여요.
아니, 음.
네. 근데 바스티안만 그레타한테 안 잘리면 돼.
음, 아이고.
그것만, 그럼 토마스가, 어, 토마스 지금 개, 되게 잘해주고 있거든?
그레타 있죠?
다 막아주고 있거든?
나이스, 나이스.
벨저나 이런 것도. 야, 나 뒤, 나 뒤에 신경 아예 안 쓴다.
잘 냈어요, 그레타.
정면 뛸게, 그냥.
네네네. 그게 저도 있어요.
응.
안에 있어.
오히려 내가 자꾸 뒤에 한 번씩 갈라 그래서 터지는 것 같아서.
아, 애들 안에 있어.
빠졌네.
이거, 이거, 이거 앞쪽이 위험한 원딜이라서 이거
어, 빠졌어.
응, 오케이.
정면 봐주시는 게 맞을 듯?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보라나 세개서 나오면 좀 위험해가지고.
왔다, 여기 왼쪽에 둘.
나는 잘, 난, 난 기방화 됐으니까 슬슬 왼쪽으로 움직일게.
왼쪽에 둘, 왼쪽에 둘.
오른쪽 안 뚫는다, 나는. 오른쪽 안 뚫는다.
여기 아,
저 슬슬 오른쪽 슬슬 내려요.
네.
오케이. 얼음쟁이랑 그랬다 있다, 이쪽에.
바티안 좀 내리면 저 내릴게요.
아마, 아마
나 여기까지.
일단 자리 조심.
내려도 돼, 내려도 돼, 이제.
그리고 저 탱커는 제- 제가 뭐 실수하는 거 아니면 다 이길 듯?
응.
네.
괜찮아, 어. 너, 너, 되, 되는 거야. 앞선 신경 쓰지 마. 뒤에 해줘.
그 저희 앞선보다 저쪽 앞선이 더 빨리 녹아요. 네.
응, 맞아.
그레타.
그게 훨씬 쌤.
오히려 벨저 같이 한번 갖고 온 애들이 제일
나 스웨지 스택 좀.
여기 그냥, 여기 그냥 쭉 뺄게, 그냥.
위험해서.
위험하네.
오케이. 나 내린다, 그럼. 이쪽 내가 볼게,
뭐
나 스웨지 스택 좀.
그냥.
있다. 여기 있다, 캐럴.
플로?
어, 씨발.
나 멀어.
나이스, 나이스인데, 나이스인데?
내가 나 올라, 나 넘어간다, 이거.
교전 잘해볼만해.
그냥 괜히 가서 태워버릴래.
그레타, 그레타 돌렸어요.
캐럴 컷, 캐럴 컷, 캐럴 컷.
그레타 아마 아예 된 거 같은데?
그레타 조심, 그레타 조심.
이쪽으로 아예 돈 거 같은데, 이쪽으로?
그레타만 안 보인다, 이거.
일단 그냥 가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그레타만 안 보여, 지금.
없네.
에디 쪽 한번 예상해봐야겠다. 앞에 깔아놓을게. 그레타 들어왔어.
아,
일단 배도 잘랐어요.
여기 안쪽으로.
응? 그걸?
소리 들렸잖아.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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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아야.
그렇게 해버렸네?
어, 뭐야, 미아도 있네.
미엘, 그거 캐러 왔다?
다리 안 좋다. 다리 안 좋다.
나 뺄 수 있어.
저 죽을 듯.
캐럴 들어왔다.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어.
아우, 겁나 아프네, 저거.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버틸만해, 근데 나는.
둘.
어, 형, 형, 아, 미아도 바로 볼게요.
안 돼, 안 돼, 얘.
천천히 해봐.
네, 파티나 이거 그냥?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빡세게 이거.
오케이.
깔아놔야겠다, 이러면.
캐럴.
캐럴, 캐럴 막았어, 캐럴 막았어. 캐럴부터.
나이스.
캐럴 잡았어.
캐럴 컷, 캐럴, 캐럴 컷.
저쪽 넘어간다. 나 저쪽 넘어간다.
내 쪽.
아, 까비. 나이스.
스킬 안 써요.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거 부술게, 그냥.
피 한번 채워라. 피해나. 내가 볼게, 여기.
녹였어, 녹였어, 녹였어.
직각 한 번만 챙겨주세요.
적이지만 더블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나는 아예 뺐어. 그래서 앞으로 나왔어. 나왔어. 앞으로 나왔어.
트루퍼 가져갈게요. 트루퍼 가져갈게요. 트루퍼 가져갈게요.
앞으로 나왔노?
네.
확인. 아, 아, 아,
피해나, 너가 보기 편한데 봐. 여기 보는 게 낫지 않아?
음. 그래서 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깔아놓게 이거. 그래서
봤지?
그래, 다 중앙.
여기 있다. 어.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저,
그레타 보는 중.
괜히 가서 태워버려.
그레타 보는 중.
응?
아, 이게 스틱이 안 됐어?
미아 조심하세요.
그래서 나 돌았다. 있긴 해.
끌었어, 끌었어, 끌었어. 되냐?
아, 놓쳤다.
아, 미안해. 아, 너 나랑 여기, 여기 너무 안 좋다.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여기다 넣을게.
캐럴 땄어요?
응, 나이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알죠. 또 좋았어.
아, 미안하다, 테리마. 나 너 궁 쓸 줄 몰랐어.
여기 가줄게.
아이고.
어?
미야.
어이구, 어이구.
세계 수경만
아.
아, 그냥, 그냥 트루퍼, 트루퍼.
조심, 세계 수경.
공대요, 공대요.
세계 수경만 조심.
네, 통로 조심하세요.
너
어, 확인.
우리 더, 더 타오르잖아.
중앙 미아, 중앙 미아.
나를
응?
아군이 적 타워를 공격 중이군요.
아, 나 내려가면 안 됐는데, 두 번에 놓쳤다.
전방 적 타워 지역은 이제 우리의
내려갔네. 근데 내려갈 만했어.
이러면
영역입니다.
그레타 직각 봐서 배달해준다고? 그래, 다행이다. 좀, 승환이 살아가지고. 그레타한테 아, 맞아서 죽을 줄 알았는데.
아직
공지야 가서 돈 벌어와.
어차피 그니까 나 딜 그렇게 안 중요하거든 지금 사실.
응.
그니까 너무 막 안 살려줘도 되긴 해. 나 그냥 그랬다. 아니 뒤쪽 내가 보고 있으니까 너무 막 저 앞쪽에 쏠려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너 한번 살려주는 거 맞긴 해.
응.
그리고
똥 같아서.
그니까
바스티안은 야바이 할 수도 있어서.
아, 오케이, 오케이,
야바할 수도 있어서
어,
오케이.
어차피.
네.
바이바이, 오케이, 확인. 웬만하면 더 앞에. 티엔이가 앞에 되게 잘 해주고 있거든, 오히려.
음.
이거는 저 일단은 이티 이 바지까지 나오긴 했거든요.
응.
안전빵으로.
좀 더 크자. 커도 돼. 판 좋아.
아씨, 초반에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하동님 대신에 갑돌님 찍어보려고.
아, 그래?
근데 답솔림도 존나 세긴 하다, 저 데미.
여기 맞다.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오, 씨발! 어?
캐럴 있는데? 하고 있긴 한데.
저 잭 있음, 잭 있음, 잭 있음.
여기, 여기 다 왔다.
아, 벨 잡았어, 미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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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여기 같이 같이.
나는 그레타 돌았다, 그레타 돌았다.
아이고. 여기 뒤에 있었다 뒤에 있었다 뒤에 있었다.
그레타 돌았는데 나 못 봐줘.
맞잖아.
미안해, 못 들어가.
그냥 뺄게, 그냥.
해봐요.
이거 살기, 저 살, 오!
아, 그레타 했어, 거기 그레타 했어요.
아.
못 가, 못 가.
아군의 희생을 결코 잊지
여기 셋.
아.
말아야겠습니다.
네, 여기 불안하긴 한데. 나 진짜 불안하긴 해.
여기 셋인데?
트루퍼라. 큰 거네. 활활 타겠어.
근데 이거, 바티아 싸우기 좋긴 함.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아, 그냥 싸우긴 좋은데 들어갈 수가 없어. 근데 여길 뚫어야 됨.
아.
그러면 싸우려면.
이거 한번 끊어줬는데 내, 못 내렸었나?
캐럴 왔다.
까비.
못 내렸었나?
네.
아, 그래,
에.
그니까, 얘네가 여기까지 먹고 있었네. 호, 호자 반대 갔을 때.
그래. 그래서 어 있을 것 같아서 나 찔러준 건데.
응.
뒤늦게나마. 잘 잡아야지.
바스티안 다리긴 했는데 나 저기 들어가려면 벨저를 뚫었어야 됐어.
알아 알아. 누가 누가 뚫어줘야 돼서. 맞아.
응.
이거 파자가 되게 조심하게 가라. 이제.
예, 예.
타워가
어, 있을
아니, 에바 있길래 간 건데, 여기서
불쏘시개로 쓰기에
있을 것 같아서 어 있을 것 같아서 여기 위에 갔다가 내려갔었거든.
나오네, 미친.
그랬는데 그랬 뭐니까 캐럴 보고도 그레타까지 있더라. 거기.
저 뭐지? 전지.
그래서 샀어. 바스티안 반피.
되냐 이거? 되냐 되냐? 되냐?
바스티안 반피.
끊었어 한번.
찰나의 고난을 견디면 기분도 즐거워집니다.
드라이가 뭐 들어갔으면 되겠는데 안 되고. 위험한데? 불안. 이건 진짜 불안해.
그냥 둬. 괜히 태워버려.
그레타.
안 보이고.
그레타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나 본다.
전지 여기 있어요?
네.
아, 잠깐만.
그레타 여기 있다. 그레타 여기 있다.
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오케이.
일단 캐럴 못 꺼놨어요?
나이스.
불안 잡았어.
태울 구출하고.
이 아니어서.
캐럴.
아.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캐럴 여기.
공 모았어.
캐럴, 아, 이거 그레타 여기 있어요?
전지. 아, 씨발, 전지.
아니 전지 전지 네반데? 전지가 좀 귀여워.
아, 저 안 죽었어?
그레타 여기?
캐럴, 캐럴 개피.
보이죠?
캐럴 개핀데 진짜 안 죽었어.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네, 나 못 잡아, 나 못 잡아.
전지가 너무 빡.
전제가 너무 빡세게 들어왔다, 이건. 쏘리. 캐럴 여기 있다. 캐럴 내가 죽었는데, 이러면?
아이고.
못 살려. 쏘리.
함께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아 까비. 아 이거 전지만 아니었어도 충분히 하는데.
아, 캐럴도 방이네, 씨발.
그레타, 여기 어때요?
아 방이야? 아니?
좋았다, 이건.
아이고.
이거 단단하더라.
이건 어쩔 수 없어. 응, 못 살았어.
아이고야.
아 까비. 아 전지 개반데? 봤지? 개 억까당하는 거.
어, 전지가 개봐야겠다. 캐, 캐럴이 일 핀도 안 죽었네.
이십이 초 좀 빡센데?
너무 캐런한테 연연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될 거면 차라리 내가 태워버릴 걸.
방이었네.
캐럴 방이에요, 일장방.
음.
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
그레타랑 미아만 찾아야겠네.
삼십 초 후 주요 파괴 대상 근처에서 봅시다.
트루퍼는 할만할 것 같아.
아군 타워 앞 적들을 불태울까?
나 물리지 않게 조심해야겠다. 이거 위험하다 너무.
이렇게 될 거면 차라리 내가 태워버릴 걸.
방 라인 잡고 하자.
이거 너 째끌 때, 이, 이거 이거 너 째끌 때 그거 뭐야, 원딜님들 차, 그거 뭐지? 차라리 평타 말고 스킬 써줘, 스킬. 네. 네.
자리 올 잡아야 돼. 자리 잡아야 돼.
원딜 평타가 경직이 약해서 애들이 세요.
올라올 생각해야 돼.
음.
네.
음. 나, 나, 나 정말로 밀면서 나갈 거야.
어.
나 그렇게 빨리빨리 못 내려, 못, 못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나도 앞에 호응 못해.
내릴게 그러면.
나도 힘들 것 같아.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시야만 쟤네 못 가져가게 시야만 까는 거야 그냥. 호응 되는 데 쪽으로 해. 내 쪽으로 하지 안 해도 되니까.
뭘 두려워하는 거지?
너희들 갖고 와.
알았어, 혼자 하기 빡셀 것 같아.
음, 빡세지 이거.
뭐 할만해?
무적도 되지.
그럼 저 트루퍼 조금만 당겨볼게. 내려봐.
아, 봐라.
이거 이거 다리
캐럴 방이고.
그냥 둬.
트루퍼 당겨, 뭐야, 자리 잡,
방캐럴 방캐럴.
다리 다리 내려야 돼.
뭐 산타 할 거야?
아이고.
못 이거 빠져 빠져.
한타 하자는데, 근데 이러면?
어이구. 에바 살아.
어, 한타잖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살았다.
아이고.
와, 씨 살았다 이거. 정면 막아줄 수 있냐? 아이.
막았어. 뒤에 근데 벨 도는 거 막아. 벨, 벨 도는 거 못 막아.
여기 벨저, 여기 벨저.
못 빠지는 그레타 하면?
앞에 앞에 미아 붙었어 이거.
벨저 와요.
아, 야 이거 앞에 아무도 안 붙어 이거?
아, 나 근데 이거 나는 못 올라갔어.
아, 아, 더.
그레타 돈다 근데 이러면?
아군을 구조하러 가죠.
그레타 돌았어.
아, 씨.
못 타요.
아, 진짜.
아이고, 딜러지 다, 다 끊겼다 이거.
아이고, 갖다 버렸어 저거.
하지마요. 둥, 둥, 둥. 구비처럼.
아, 난, 나 크어 나올 줄 알았는데 테리마. 크어 쓰기 좀, 어, 어, 여기서, 여기서 나 할 때 힘들었나?
그거? 아니야, 그런 상황이 아니야.
그건 좀 무렸어? 아, 그- 아 왜냐면은 바,
막 이게 막 가시 깔리고 막 플로렌 다리 들이닥치고 캐럴 들어오고.
아 그래서? 바스티안 궁으로 막아줬거든 오히려.
그거 쿨 아니었어? 그래서 안 쓴 거 아니었어?
그거? 아니야, 각이 아예 안 나왔어.
아니었어, 궁 있었어.
뭐 어디서 쓰라는지 모르겠네.
여기 뭐 아까 물렸을 때 말해준 거 아니야? 더 못 들어오게 쓰라는 거 아니었어?
응, 맞아. 그러면 애들 다 들어오다가 줄줄줄 물린 거.
여기서 근데 우리 바스티안 공 깔리고 여기 가시 깔리고.
저 힘이 내게 있다면 더 강하게 불을
그러니까 뭐냐 바스티안 바스티안보다 너가 더 먼저 했으니까.
그 전에 말한 거 아니야?
어, 그 전에 했어.
빨리 전에?
바스티안 전에. 너가 먼저 쓸 타이밍이 있었던 거.
근데 근데 없는 거 같아. 그냥 내가 봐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그랬어? 오케이.
음. 그래서 상관없을 것 같아. 어차피 뭐 저쪽 그냥 왜 오면 줄 거야.
응, 내렸어 아예.
이십 초 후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군요.
아하.
호작 호작 끌 수도 있다.
호자나마 호자는 막아야 될 것 같아.
안 될걸요?
나 궁 돌았어.
이렇게 될 거면
내렸다.
나 궁 돌았어.
차라리 내가 태워버릴 걸.
할만해.
공지 둘 여기.
이게 해상도가 안 맞는 건가?
하. 여기다 깔아두고, 얍. 얍. 이런 걸 또 언제 껐었네.
아까 페파 아니 내가
아, 씨발. 존나 아프네.
플로 있음.
까비.
막아놓을게요.
걸어도 되긴 해요, 근데.
간다?
건, 건다고 했으니까 갈게요.
네, 걸어요, 걸어요.
걸었어?
나이스.
엘저가 들어올 수 있나, 이거?
아군 타워 앞 적들을
아니, 내가 배달, 배달해준 거야, 이거.
이렇게 될 거면 차라리 내가 태워버릴
잠깐만. 또 막았다. 눈 멀어.
아이고야.
야, 눈 멀어 막았다. 뭐야, 몬스파이어야.
미야, 미야.
나이스.
어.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한타 걷는데?
까비. 나이스 진가?
그레타가 어느 정도 해야 돼?
좀 깨봐요.
그레타
그냥 둬.
아우, 그랬다. 여기 있어요.
앞에 있다, 그리고 앞에 있다.
재리 가서 태워버릴라.
정면, 정면.
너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까비.
트루퍼라. 큰 거네.
아, 이거.
활활 타겠어.
아니, 컷오프로 세 개 쑤시고 뿌리 씹으니까 걸레짝 되는데? <laughs> 미친. 존나 아프네.
그거 근데 두 개, 두 개 했으면 걸레짝 대주는 게 예의인 것 같긴 한데.
맞긴 해.
맞긴 함. 네.
육 초 버스팅 하자.
나 스택 좀. 스웨지 스택 좀.
응.
지금 삼. 이러면 오.
어, 나 삼 스택. 저 이거 아- 아래 리 저만 먹고 올게요.
네.
삼 샷 가야 될 것 같아, 켜서.
응. 나보다 삼시가 빨리 나온다고?
아오!
부끄럽네.
아, 씨발.
예. 삼.
토마스 뒤에 봐줘.
써야겠다. 나 우지 맞을 듯.
토마스 뒤에 봐줘.
에, 왜 우지는 오른손에 있지 않은가? 이거 뿌리냐? 들죠. 큐. 먹어라.
아, 불이 더, 더 타오르잖아.
이런 걸 돈도 아깝고 하십니까?
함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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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기, 몰래기, 몰래기야.
아, 야.
맞았는데 몸에 안 움직여. 뭐야, 뭔데?
던지네. 천천히 전, 전 끌려오면 할게요.
언제 옴?
그러니까 내 말이.
왔다, 왔다.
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
아, 나 얘 봤네, 얘.
오에스피.
계속 보고 있었구나. 쏘리. 버릴 거면 버려. 될 거면 하고.
다운이긴 한데.
에바 살 수 있나?
적들 타워도 전부 태워버릴까?
어, 한번 버텨보고 있어. 여기 투탱 여기 나한테 맞아. 되는 것만 항상 되는 것만.
네.
스파이러
이거, 이거 타워 깨면,
그레타 때문에 못 가지겠다.
웬만하면 스파이러 부탁해.
타워 깨면 할만하긴 해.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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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타워 깨면 할만하네. 어, 이거 나이스, 나이스.
대승을 다음 타워도 파괴하죠.
그렇다, 그렇다 맞아야 돼.
그레타 여기.
그레타 조심해라.
하나. 제, 제 안에 들어오면은 Q 한번 써봐야겠다. 안 들어오네?
안에 들어오면 보여 그게?
아, 미니맵 있잖아.
아,
그럼 일단, 일단 말래.
음, 얘는 절대로 막, 막 하진 않는구나. 돌 돌면 안 된다는 생각 기본적으로 해야겠다. 봐주네, 벨저가. 근데 벨저가 아예 그냥 끝까지 보고 있더라, 나.
우리가 어차피 원거리, 그 원거리에서 타워 치리가 나밖에 없긴 해서.
응, 맞아. 못할 정도 아니야. 야, 그레타 육십삼, 우리도 육십 렙 다 찍었네. 오십오 레벨. 야, 순, 올려도 돼, 자리? 너무 수비적으로 하고 있어서.
올려도 돼. 나는, 나 탱커 위치 맞춰서 올릴게.
삼십 초 후 주요 파괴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에 있다, 테리마?
안
대상
테리마 오른쪽에 있다.
간다.
근처에서 봅시다.
어, 위에 물 생각하네. 여기로 돌래?
그레타, 그레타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나 여기 밀어줄게. 나 여기 라인 밀, 라인 밀고 빠질게. 물리지 말아.
봤지? 플로 봤지? 위에도 있었다. 여기가 조심해라.
아, 나 거기로 안 가. 나 여기, 여기 왔다 갔다 할 거야. 나 여기랑 여기만 왔다 갔다 할 거야.
티나 어디로 움직일 거니?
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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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도, 도, 그쪽. 지금 안 잡아도 될 것 같은 동선이라서.
캐럴.
어, 나이스. 그레타도 그레타 그레타.
다 돌아요, 다 돌아요, 다 돌아요, 다 돌아요, 다 돌아요.
다 돌았, 다 돌았어. 토마스가 그냥 버틸 수 있나?
어, 나 땡겼는데? 이거, 이거.
미아까지 올 텐데.
나이스, 물었다, 물었다.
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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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들어볼게요.
봤는데.
그레타 볼게요.
미아.
그레타 안 보여. 그레타 하다.
미아, 그레타 여기, 그레타 여기, 그레타 여기.
아, 잡아, 잡아.
미아 생각해.
위험하대, 뒤에.
그레타 본다, 나는.
그레타 먼저, 그레타 먼저.
그레타 안 보여. 그레타 샀다.
나이스.
이쪽으로 갈게.
나이스.
그레타 봐야 돼, 그레타 봐야 돼.
그레타 보고 있어.
빼, 빼, 빼.
깔았어. 큐 깔았어. 깔았어.
오케이, 나이스.
다 피할 수 있나?
나 지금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불태울 만한 폭탄 센티넬이
더블
나이스. 끝내자.
적이지만 훌륭한 상대였습니다.
어, 나이스.
아야야야.
페카이다, 페카이, 씨발. <laughs> 슬퍼 먹고. 나이스.
나이스.
그제.